우리 구독자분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입니다. 리플 XRP 이제 3,000 밑으로는 못 사지 싶다. 빨리 사두기를 바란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신기하게도 리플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가 많고 부정적인 글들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리플이 상승하는 시기를 보여주고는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도 말씀해주신 내용처럼 3,000원 밑으로는 매수하기가 어려울 듯하고 빨리 사두기를 잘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너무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이에 따른 리플에 대한 중요 내용 설명, 그리고 지금 시장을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과 미국 SEC 간의 기나긴 소송 자체가 마침내 극적인 합의로서 끝났다라는 소식 다들 들으셨을 겁니다. 이번 합의를 통해 가지고 XRP가 미국에서 법적인 지위를 명확하게 인정받았다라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크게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이번 합의를 두고 XRP가 이제 미국 내에서 완전한 제도권 자산이 됐다라는 평가가 많아지고 있는데, 정말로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오늘 영상 통해서 꼼꼼하게 분석 도움 드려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소송 자체가 워낙에 오랜 시간 동안 질질 끌어왔었죠. 사실상 많은 분들께서 정말로 끝나는 건가 이런 의구심들이 들으셨을 겁니다. 리플이 벌금을 대폭 감면을 받고 미국 SEC는 XRP 비증권으로서 공식 인정하는 모양새인데요. 혹시나 또 다른 변수나 반전이 남아있지는 않을까? 그리고 정말로 이런 합의가 XRP한테 어떤 기회를 열어줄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동안 XRP 투자자들은 규제 불확실성들 때문에 좀처럼 기관 자금이 들어오지 않는 점에 대해서 가장 답답해하셨고, 이번에 합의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다 보니까 이제부터 그럼 기관 투자자들이 본격적으로 XRP 리플을 사들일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기대감 자체가 커져만 가고 있는데요. 먼저 합의의 골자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SEC가 리플에게 부과했던 벌금이 1억 2,500만 달러에서 5천만 달러로서 대폭 감액이 됐고요. 그리고 리플과 SEC 모두 다 항소를 철회하기로 했고 법원의 판매 금지 명령을 해제해달라는 공동 요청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벌금이 대폭 감면된 이후에는 그동안 리플 측에서 노력해온 법적 근거를 충분히 인정을 받았고 XRP가 시장에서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단들이 일정 부분 받아들여진 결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반면에 SEC 입장에서는 이번 합의가 자신들의 패배를 의미하지는 않고 오히려 암호화폐 규제 방향을 새롭게 전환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합의에 따라서요, XRP가 공개 거래소에서 거래될 경우에 더 이상 증권성 논란이 없다라는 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기관 투자자들이 XRP를 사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는 신호를 받게 되는 것과 같기 때문인데요. 이번 사건을 두고 많은 매체들 측에서 XRP가 미국에서 법적 지위를 가장 명확하게 인정받은 최초의 암호화폐가 됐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사실상 증권이 아니라고 여겨지고 있지만요. 공식 재판 결과나 합의에 의해 가지고 제도권의 인정을 받은 사례는 없었죠. 여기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미 지난번에 CFTC 측에서 상품이라고 했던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물론 맞는 말입니다. 미국 법원이나 미국 SEC와의 소송을 통해서 명확하게 증명된 건 아니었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공공연히 증권이 아니라고 하지만 SEC가 공식적인 결정문을 낸 적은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엔 리플 XRP 합의 자체가 다른 알트코인들과 확실하게 달라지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비증권 판정을 받은 첫 번째 사례다. 이런 점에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관들이 XRP 매수를 꺼렸던 가장 큰 이유는요, 미국 SEC 규제 불확실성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XRP가 합법적인 자산으로 인정받았으니까 대형 자금이 들어올 수가 있는 거고, 특히나 ETF, 선물 시장까지 파생 상품에서 XRP가 재조명될 가능성이 상당히 큰데요. 리플 같은 경우는 국경 간의 송금이라거나 유동성 관리 솔루션을 계속 밀어왔었는데 법적인 불확실성들이 사라지면은 글로벌 금융기관들과의 협업 자체가 훨씬 더 수월해질 거고요. 이미 리플을 거부하던 미국 내부 은행들도 다시 한번 협상 테이블로 돌아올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CFTC 규제를 받는 XRP 선물 상품이 최근에 출시됐다는 소식이 들리는데요. 이런 것들도 기관들이 이제 안심하고 XRP 파생 상품을 쓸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이 가능하고, 들이 발목을 잡던 시절에 리플 같은 경우는 미국 내부 사업 확장에 많은 제약이 있었습니다. 어떤 파트너사들은 SEC와의 소송 자체가 부담돼가지고 리플과의 협업을 꺼렸고요. 실제로 리플이 해외 시장 위주로서 사업을 전개해야만 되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이제부터 합의가 이루어지면은 미국도 공략이라는 가장 중요한 퍼즐 조각이 맞춰지게 되는 거고, RLUSD 같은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를 봤을 때 이미 리플 같은 경우는 RLUSD를 기반으로서 미국 국채 펀드를 리플 레저상에 도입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죠. 리플이 단순하게 코인 발행을 넘어서요, 기존 금융 시스템과 긴밀하게 연결되는 디지털 금융 인프라를 구축하는 흐름인 겁니다. 미국 SEC 소송이 끝났으니까 이런 분야들 속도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빨라질 수밖에 없겠죠. 미국 SEC 같은 경우는 합의 발표 이후에 이게 우리 패배는 아니다라고 강조를 남기면서 오히려 미국 암호화폐 규제 방향에 대해서 재정비하는 과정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앞으로 알트코인에 대한 규제 방침 자체가 조금 더 유연해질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전히 강경한 태도를 유지할 수도 있는데요. SEC가 향후에 다른 코인들에 대해서 소송을 이어갈 수가 있는데, 다만 리플 XRP 사례처럼 증권성 논란이 해결될 선례가 생겨버렸기 때문에 다른 프로젝트들도 비슷하게 소송 마무리를 시도하거나 합의점을 찾아 나갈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이 다른 알트코인들에게도 작지 않은 영향력을 미칠 전망인 거고, XRP가 끝내 이겼기 때문에 우리도 해볼만하다, 이런 분위기가 퍼지면요, 암호화폐 업계 전체가 이전보다 더욱더 건설적인 규제 환경을 맞이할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엔 리플 XRP 거래량 자체가 하루 만에 3배 이상 급증을 하면서 가격도 단기적인 상승 흐름을 제대로 타고 있는 상황이죠. 모든 호재가 나오면요, 어느 시점에서는 재료 소진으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다시 조정받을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XRP가 정식 제도권 자산이 됐다라는 점인 거고, 기관 투자자가 본격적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상승세들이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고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XRP를 공개적으로 대규모 매집해도 문제가 없다, 이런 인식들 자체가 시장에 자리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리플과 SEC가 드디어 합의를 함으로써 XRP는 미국 암호화폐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기관자금 유입이나 파생상품 확대라거나 글로벌 결제 솔루션에서의 역할 강화까지 여러 가지 기회가 한꺼번에 열릴 수 있는 상황인 거고, 그동안 XRP 투자자들은 소송 때문에 마음을 졸였지만요. 이제는 더욱더 큰 무대에서 당당하게 경쟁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이 늘 일방적인 상승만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요. 적어도 법적인 불확실성에서 벗어난 만큼 신뢰를 가지고 지켜볼 만한 기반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영상 보시면서 그렇다면 지금 XRP 어떻게 매수해야 되나, 보유하면 좋을까, 기관 자금들 들어올 시점을 어떻게 파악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드신다면은 만약에 이런 부분 혼자 고민하시기 힘드시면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커뮤니티방 코칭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해요. 함께하면은 시장 흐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접근이 가능하실 거고, 뉴스 하나에도 흔들리는 일이 훨씬 더 줄어들게 되실 겁니다. 사실상 큰 기회는 이렇게 시장이 변곡점을 맞이할 때 오기 때문에 저랑 함께 전략을 세워보시면요, 이번 XRP의 새로운 시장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상당히 큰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후회하시는 것 중에는요, 상승하고 나면 조금 더 들고 있을 걸 그랬나, 아 괜히 빨리 팔았나, 이런 후회를 하시게 되고, 결국에 하락하는 시기가 찾아오면은 조금이라도 익절할 걸, 수익 보고 내려왔을 때 다시 살 걸, 이런 후회를 반복을 하게 됩니다. 이런 내용들 자체가 결과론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은 100% 맞춘다라는 건 불가능한 일이겠죠. 말 그대로 100% 못 맞추니까 확률적으로 내가 유리한 지점에 서가지고 계속 투자 시장에서 노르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투자 시장을 놓고 보면요, 아주 쉽고 단기 종목들로 수익 내기가 너무 좋은 시장인데요. 리플이 움직임이 덜하고 크게 안 나오는 상황에서는 알트코인들, 단기 종목들이 움직임이 잘 나오고요. 여기서 얼만큼이나 수익을 잘 내는지에 대한 싸움입니다. 반대로 리플이 큰 움직임이 나올 때는 오히려 알트코인들이 힘을 못 쓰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얼마나 순한 매매 시장을 잘 살려가지고 알트코인에서 수익을 낼 만큼 내고 여기서 나온 수익으로서 비트나 리플의 비중을 늘려가지고 내 자산을 늘려나갈 줄 아는 사람들이 결국에 승리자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최근에 5월 9일부터 정보 커뮤니티에서 안내드리고 있는 단기 타점들만 봐도요, 공격적으로 알트코인들을 공략해서 빠르게 수익 실현 잡는 것들을 우선순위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업무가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리플의 몰빵이어서 이런 식으로 어렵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요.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끝도 없이 안 되는 거고, 매수와 동시에 단기 고점을 분석해서 목표 가격을 걸어놓고 신경 쓰고 쳐다볼 필요가 없는 매매 습관을 만들어 나갈 줄 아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내 능력만큼 얼마나 만들어 나가는 영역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알트코인 순환 매매 시장이라는 것들은 매번 찾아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불장이 아니라 순환 매매 시장은 개별 테마에 맞춰가지고 빠르게 상승을 하고 다시 한번 하락으로 이어지는 패턴의 반복이기 때문에 내가 잘 활용하는 만큼 배부르게 채워나가는 싸움입니다. 지금 시장 우리 구독자분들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너무 어려우시면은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저랑 함께 하세요. 정보 커뮤니티 통해서 활용해 나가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